예, 이번에는 어, 이, 이런 부분을 제가 어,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어, 묘지와 비석이 있을 때, 예, 몸과 비가 있을 때 백과 귀가 있다고 어, 가정할 때, 예, 그렇게 생각할 때, 어, 이 묘지에서는 어느 부분 위주로 설정을 해야지 맞는 건가 라는 점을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아, 우선 어, 이 부분부터 말씀드립니다. 어, 몸과 혼, 아니, 몸과 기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몸과 신이 있다라는 설정, 그 설정을 일단 어, 가정할 때, 묘지로, 어, 다른 말로 묘지로 바꿔서 말하면 고인이 드러나 계신 분과 비석이 있다고 보면, 비석은 어느 쪽에 모시고 분은 어느 쪽에 모시느냐에서 어, 관찰자 입장입니다. 제가 관찰자입니다. 제가 관찰자가 이렇게 바라보고 어, 분이 계십니다. 묘지가 계시면 어, 동방에 비석을 모시는 것이 바른 설정입니다. 어, 그러나 이곳은 이렇게 서방에 모셨죠. 이렇게 서방에 모시는 것이 아니고 동방에 모시는 게 바른 설정이고요. 일단 비석은 그렇게 합니다. 그러나 분의 에, 이제 묘지에 비석이 올라오면 일단 안 됩니다. 올라, 올라온다면 동쪽에 모시는 거고요. 어, 본래는 올라오면 안 되는 건데 올라왔더라도 이렇게 정면을 바라보면 안 됩니다. 곡비로 틀어서 이렇게 동쪽에 계셔야지 맞는 거고요. 일단 이곳에서는 묘지가, 어, 묘지가 위주기 때문에 배례석은 이렇게 묘지 앞에 모십니다. 예, 이 부분 일반 묘지나 불교 묘지나 같은 개념이기 때문에 예, 제가 이곳에서 편의상 설명드리는 겁니다. 묘지가 주인이기 때문에 예, 이곳에서는 묘지가 대상이기 때문에 대상이 묘지입니다. 아, 불교에서는 기원백이라는 그런 공식을 불교에서는 이야기하면 안 되는 것이긴 하지만 저는 편의상 그런 걸 떠나서 이걸 늘어놓을 때 어떻게 늘어놓고 또 구성할 때 어떻게 구성하는지에 대해서 이곳에서 설명드리면 조금 도움을 드릴 수 있겠다 싶어서 설명드립니다. 묘지에서의 묘지에서의 늘어놓는 공식이 있습니다. 이걸 뭐 상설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묘지에서 늘어놓을 때 이 배례석 인대드리는 뭐 상석, 일반 묘지에서는 상석이라고 이해하셔도 됩니다. 어, 아니면 왕릉에서는 정자각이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묘지 앞에 놓는다. 일단 이겁니다. 이렇게 비석 앞에다 놓으면 안 되는 거고요. 어, 비석이 이렇게 서방에 와 있어도 안 되고요. 올라올라면 동방에 와 있어야 되고요. 방향은 곡비해야지 된다. 그 점 말씀드렸고요. 그럼 에, 한번 또 다음 묘지로 가보겠습니다. 이제 다음 묘지가 되겠습니다. 어, 제가 말씀 올린 것처럼 이제 묘지가 되겠습니다. 제가 말씀 올린 것처럼 어, 비석은 올라오면 안 되는데 예, 편의상 올라올 수밖에 없습니다. 예, 구주가 어, 구주에서 어, 좀 나눠서 어, 공간을 써야지 되기 때문에 올라왔다, 올라왔으면 동방에 놓는 겁니다. 지금처럼 이렇게. 기준은 묘지가 되는 거기 때문에 비석이 기준이 되는 건 아닙니다. 묘지에서. 어, 이분이 기준이 되거든요. 이렇게. 예. 묘지가 기준이 됩니다. 묘지가 기준이 정해졌다 하면 동방에 비석을 모시는데 곡비로 트는 것이 좋다. 저는 불교를 말하는 건 아니고요. 지금 예, 반복해서 말씀 올리지만 불교를 말하는 게 아니라 대체적으로 묘지 공식이 그렇다는 겁니다. 일반 묘지 포함해서요. 다만 여기서 설명드리는 것이 제가 이쪽을 어차피 방문했기 때문에 이곳에서 설명드리는 것이 좋겠다 싶어서 하는 것, 하는 것일 뿐입니다. 어, 묘지에서는 고인이 들어 누워 계시는 이 곳이 기준이다. 비석을 두려면 동방에 두어라. 그러나 곡비로 두어라. 이것이 대전제입니다. 상석을 놓으려면 묘지 앞에 놓아라. 뭐 배례석, 정중석 뭐 이렇게 명하지만 일반 용어로 상석을 놓으려면 묘지 앞에 놓아라. 비석 앞에 놓으면 안 되고요. 이곳에서는 대상이 어, 이게 묘지이기 때문에, 고인이기 때문에, 고인의 몸체이기 때문에 이곳에서는 뭐 사리가 되, 되, 겠죠. 뭐 유골이 되면 사리가 되고 그런 공식입니다. 어, 제가 한번 이쪽에 또 계시기 때문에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제가 설명드리는 것은 어, 매우 중요할 수 있습니다. 왜? 그렇게 못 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반대로 하신다든가. 그렇게 되면 어, 여기 뭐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많이 계십니다. 우리 집안은 이렇게 하는데 왜 말이 많으냐, 어, 이런 주장을 계속 김씨네, 이씨네, 박씨네, 서씨네 다 다르게 하면 우리나라는 죽탕디는 나라가 되고요. 어, 두서도 없는 나라를 스스로 인정하는 거고요. 기준도 없고 어, 뭐 그런 나라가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주장은 할 수는 있으나 어, 대한민국이 그 주장이 기준이다 이렇게 말하는 것은 무리가 있고요. 어, 이 글에서는 정중석, 배례석, 상석을 안 놓았기 때문에 묘지와 비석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기준은 묘지가 되는 거고요. 어, 그것이 부도탑이 되었던 정침분이 되었던 어, 묘지가 되는 거고요. 어, 일단 납골묘가 되었던 납골당이 되었던 뭐 같은 공식입니다. 몸을 상징하는 거, 몸을 화장을 해서 유골이 되었던 사리가 되었던 화장하지 않고 매장을 했던 그 몸이 기준이 된다. 묘지는. 이 비석의 기준이 되는 것은 절대 아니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요. 어, 매우 소박하지만 정중석을 놓으려면, 배례석을 놓고 상석을 놓으려면 이렇게 묘지 앞에 놓아라. 이렇게 묘지 앞에. 묘지니까요. 묘지 앞에 놓아라. 그러면 어, 다음 다음 어, 부두로 어, 다시 한번 보여드리고 어, 그 부분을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독립했기 때문에 이번에는 서출합니다. 어, 이런 구조도 일반 묘지에서는 참으로 어, 안 된 곳이 더 많습니다. 묘지는 뭐 장의식부터 모든 것이 그렇지만 예절을 갖추기 위해서 내가 예절을 집행, 집행한 것인데 내 부모 조상님한테 예절을 갖추기 위해서 묘지도 쓰고 상석도 놓고 비석도 놓고 다 한 건데 그 두서가 없어지면 예, 본래 예, 하려고 했던 그 마음만 있는 것이지 실제로는 잘못 예절이 집행되고 진행되고 있는 것이라 이런 설정들이 매우 중요합니다. 어, 그래서 비석은 이렇게 별도로 놓는 것이, 이렇게 비석을 별도로 놓는 것이 제가 맞는다고 했고요. 어, 부도도 예전에는 어, 부도비를 별도로 놓았습니다. 부도와 부도비를 별도로 놓았고요. 왕릉에서도 어, 능침과 비각이 별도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단으로도 구분되어 있고요. 공간도 어, 같은 공간에 가 있지를 않습니다. 그런, 그런 것을 보아 어, 현대에 잘못 적용하고 있는 것은 맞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이, 이, 이 부도가 기준이 되어야지 되는 겁니다. 부도비가 기준이 되는 것은 아니고요. 어, 상석을 놓고 싶으면 부도 앞에 이렇게 놓는 겁니다. 이렇게.
예, 인능 가보시면, 인원능 가보시면 이게 정중석이, 왕릉에도 정중석이 있어요. 어, 옛날 임금이 천재 지내던 정중석이 있습니다. 정중석이 어디에 계시느냐면 몸이 드러누 누워 계시는 그 능침 공간에 정중석이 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몸체가 계시는 이곳에 이렇게 배례석이 이렇게 계십니다. 이쪽 비석에 계시는 게 아니라, 기준은 제가 계속 반복해서 말씀드리지만 이 몸체가 계시는 곳이 기준입니다. 기준이기 때문에 당연히 이 기준으로 동서남북이 정해지는 겁니다. 기준이 이분이 계시기 때문에 이분은 이분 기준이 북좌가 일단 설정되었습니다. 북좌, 북좌, 북좌입니다. 제가 바라보고. 북좌면 당연히 동쪽이 되기 때문에 비석이 가는 건 맞는데 정비로 되어 있다. 이런 겁니다. 이렇게 여러 차례 반복해서 말씀을 넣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해가 됐을 걸로 알고 소개를 마칩니다.